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laughs> 메리라는 말은 즐겁게, 기쁘다. 그리고 크리스마스라는 말은 그리스도를 마스, 미사, 예배합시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성탄절에 거짓말을 참 많이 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는 예배들을 안 오잖아요. 거짓말이에요. <laughs> 요즘은 이제 미국에서는 크리스마스 그러면 그리스도라는 것이 특정한 종교와 관련이 있다 그래서 요즘은 메리 홀리데이 그래요. 네, 문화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예수님의 성탄과 관련된 본문이 사실 성경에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마태복음에 있고요. 마가복음은 아예 생략하죠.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탄생의 이야기에 관심 있지 않고 태초부터 계신 말씀이신, 네, 하나님의 예수님의 영원한 기원에 대한 소개로 복음서를 시작합니다. 사실 성탄에 대한 모든 대부분의 이야기는 우리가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더군다나 누가복음은 유일한 예수님의 유년 시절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는 본래 이방인이죠. 그가 의사라는 직업을 갖고 있었고 바울과 함께 동역했던 분이신데, 그 누가가 예수님을 보고 또 우리들에게 소개할 때 성령을 통해서 이방인의 눈으로 사실은 유대인들이 볼 수 없는, 관심이 없는 부분들을 우리에게 전하는 경우가 많아요. 특별히 누가복음을 읽다 보면 예수님이 얼마나 아이들에게, 여인들에게, 그리고 병든 자들에게 긍휼을 베푸셨는지, 또 예수님이 얼마나 기도로 삶을 살아내셨는지 우리에게 기록합니다. 특별히 누가복음 2장을 보면 예수님의 나심에 대하여 많은 이야기를 들었을 거예요. 근데 누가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은 예수님의 탄생이 얼마나 큰 이야기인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큰 이슈는요, 일주일 내내 가요. 정말 큰 소식은 한 달 내내 언론이 떠들어요. 여러분, 정말 놀랍고 정말 중요한 사건은 1년 내내 이야기해요. 대체 예수님의 탄생은 얼마나 큰 이야기인가? 누가는 그 기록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싶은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셨다는 이 성육신 사건은 얼마나 큰 이야기인가? 우리는 1년 내내 잊고 있다가 12월 달 백화점 불 켜지면 아, 크리스마스가 왔네. 그렇지만 누가의 마음속에는 정말 예수의 탄생이라는 것이 얼마나 큰 소식인가를 우리에게 전하려는 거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은 이 세상의 가장 낮은 곳에까지 미치는 소식이에요. 네, 대부분 어떤 뉴스는 부유한 사람들이나 권력자들에게 관심이 있지, 소시민들에게, 또 당장 생계가 어려운 사람들에게, 저 교도소에 있는 범죄자들에게 별 관심이 없어요. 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은 정말 지극히 낮은, 어쩌면 사람들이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에게까지 필요한 소식이에요. 그래서 누가는 목자들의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우리는 시편 23편을 좋아하다 보니까 목자 그러면 굉장히 긍정적 이미지가 있으시죠? 근데 서양에서는 목자 그러면 양치기 소녀 같은 이미지가 있어요. 양치기 소년이 여러분 어떤 대명사예요? 거짓말의 대명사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 당시에도 유대 사회에서 여러 직업들이 있는데 목자라는 직업은 사실은 가장 비천하고 낮고 혐오스러운 직업이에요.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 목자라는 직업은 일평생 짐승과 함께 어울려 살아가요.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목자들은 자기 양떼를 키우는 목자들이 아니라 대부분 고용주의 양을 키우는 종업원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양떼를 친다는 게 뭐 어떨 때는 몇십 마리, 몇백 마리를 칠 텐데 양이 한 마리라도 문제가 생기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네? 여기 다 여성들이라 모르고 우리 장로님은 아실 텐데 남자들이요, 군대 가서요, 전투화를 잃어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 줄 아세요? 옆에 부대 가서 훔쳐와요. 안 그러면 두들겨 맞으니까. 양말 널어놨는데 한 컬레 없어서요. 바람에 날려 사라질 수 있잖아요. 그러면 옆 부대 가서 갖고 와요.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목자들이요, 양떼를 치다가 <clears throat> 이제 양의 주인한테 양을 넘겨줘야 할 때가 되는데 양의 숫자를 셀 거 아닙니까? 근데 두 마리가 비네? <laughs> 그럼 어떻게 했을 것 같으세요? 네, 주인은 양에 큰 관심이 없지요. 머릿수만 세잖아요. 옆에 있는 양 훔쳐오는 거죠. 이런 일이 얼마나 일상이었냐면, 그래서 유대사회에서는요, 법정에서 증언을 할 수 없는 종류의 직업이 있어요. 그 직업이 뭐냐면 목자예요. 목자들은 너무 거짓말을 하고 도둑질을 일상으로 하는 사람들인지라 목자들의 증언은 법적 인정을 받지 못했어요. 이해가 가세요, 여러분? 네. 아, 제가 안 훔쳤습니다. 증인이 있냐? 예, 있습니다. 누구냐? 저 목자입니다. 에이, 증인은 안 되지. 그래서 그런 사람은 증인 안 돼.
그럴 만큼 여러분 사실 목자는 소외된 계층이고요. 사람들은 도시에서 살지만 목자들은 늘 여러분 유목민으로 떠돌아다니는 사람들 아니에요. 가족들과 멀어져서. 그러니까 여러분 되게 험하게 보는 거예요. 다 어른이시니까. 심지어 목자들은 성적으로도 문란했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유대사회에서는 여러분 사람 취급을 못 받았던 거예요. 오죽하면 여러분 법정에서 증인으로 인정을 안 할 정도로 말 다 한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천사들이 누구에게 전해요? 목자들에게 전해요. 여러분 이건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의 탄생 소식은 가장 낮은 곳에까지 전해지는 소식이다. 그 얘기예요. 어떤 이야기들은 힘있고 권력 있는 사람들에게만 의미가 있죠. 야, 대단하다. 그러나 뭐 강 건너 불구경이죠. 뭐. 그렇대더라. 아이, 명품 가격이 오른대더라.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어요, 여러분. <laughs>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게 우리랑 무슨 상관이냐고요. 네? 무슨 뭐 몇백 년 된 포도주가 얼마에 그거 뭐 여러분 관심도 없어요, 우리는. 근데 예수의 탄생 소식은 가장 낮은 이들에게도. 그래서 여러분 성탄절이 되면 우리가 불우한 이웃들, 소외된 사람들, 또 우리 집을 드나들던 우체부들, 옛날 같으면 이제 신문 배달원들, 옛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랬거든요. 선물 준비했다가 집배원 들어오고 가스 검침원 들어오면 성탄 선물 나누고 그랬단 말이에요. 내가 평소에 사실 관심 밖에 있는 사람들이고 내 인생에 여러분 테두리 밖에 있던 사람들인데 성탄절이 되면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소식을 전하는 거 아닙니까? 오늘 누가는 목자들을 언급한 이유가 뭐냐면 예수의 탄생 소식은 봐라, 지극히 낮은 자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전하신다. 이 소식을 가장 어두운 곳에 있는 백성들에게도 전하신다. 소망 없는 사람들에게 이미 낙인이 찍혀서 남은 인생에 뭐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지만 아무도 별 볼 일 없는 것처럼 쳐다봐주지 않지만 하나님은 이 소식을 그들에게 먼저 전하신다 하는 것을 보여줘요. 자, 그럼 여러분 이 예수님의 탄생 소식은 또 얼마나 멀리 전해져야 할까요? 때로 소문은 퍼지지 않는 것이 좋은 소문이 있고 더 멀리 퍼졌으면 하는 소문이 있습니다. 제가 가끔 이제 시골에 갈 일이 있잖아요. 가면은 되게 웃긴 현수막들이 많이 걸리는 거 아시죠? 네. 무슨 마을의 딸 누구누구 뭐 <laughs> 네? 무슨 뭐 시험 합격 뭐 아니면 무슨 뭐 메달. 참 <laughs> 그런 거 볼 때 자기들이 이미 다 아는 거예요. <laughs> 동네 분들이 자기들은 다 아는데 이 동네 지나가는 사람들이 우리 동네 무시하지 마라. 우리 동네에 이런 인재가 배출됐다. 그런 거 아니에요.
저는 정말 시골 가면서 너무 재밌는 게 무슨 초등학교 80몇 대 동문회를 현수막을 막 걸어놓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중요한 행사인가 보다. <laughs> 제가 그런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 소식은 얼마나 멀리 알려줘야 되나요? 우리 10절 봅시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누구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까? 온 백성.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야말로 온 백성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멀리 있는 사람들에게, 땅끝에 있는 사람들에게 여러분 전달돼야 할 이야기예요. 우리가 땅끝에 전해야 할 이야기가 있다면 바로 이 이야기다 하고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요, 재밌는 것은요, 천사들이 자기들이 먼저 찬양을 해요. <laughs> 13절 보시게 되면 목자들한테, 야, 너희들 성 안에 들어가서 베들레헴에 가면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가 있을 거다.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 그러면서 여러분 그 이야기를 전하면서 천사들이 감동을 해서, 흔히 자뻑이라고 하잖아요. 자기들이 이 소식을 전하면서 자기들이 전하는 소식이, 그 소식을 전한다는 데 감동해가지고, 천사들은 어떻게 보면 여러분 주인공들이 아니잖아요. 이 탄생은 하나님과 우리들의 이야기인데 천사들이 여러분 이야기를 전하면서 스스로 감동받아서 천사들이 노래를 합니다. 그게 바로 14절이죠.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다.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다. 이 소식은 가장 높은 곳에 찬양을 일으키고 가장 낮은 곳에까지 그 함께 찬양이 울린다. 공명입니다. 가끔 여러분 집에서 저쪽에서 뭘 때리면 저쪽에서 팍 떨리는 거 보실 거예요. 공명 현상이죠. 같은 주파수가 있으면 멀리 떨어져 있는데도 반응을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는 저 하늘에서 기쁜 소식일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여러분 동일한 공명이 울려요. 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소식은 가장 높은 곳에서, 그리고 여러분 지극히 낮은 땅까지 천군 천사의 찬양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샬롬을 전하잖아요. 가장 마지막에 보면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말해요. 하나님의 정의와 그리고 하나님의 치유가 임하는 평화예요. 단순히 전쟁의 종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의를 가져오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가져오시는 그 평화로 인하여 우리는 치유와 회복과 생명을 누리게 됩니다. 자, 여러분, 이 소식을 듣고 목자들이 베들레헴으로 가서 정말 구유에 누인 아기를 봤어요.
자, 우리 17절을 보니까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참 여러분 믿을 수 없는 목자들이 다시 말씀드려요. 법정에서는 그들의 증언이 유효하지 않지만 성경은 놀랍게도 그 목자들의 목소리를 예수 탄생의 증인으로 인정합니다. 가장 공정하신 재판장이신 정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여러분 그 목자들의 증언을 통하여 예수의 탄생을 전합니다. 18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을 어떻게 여겼다고요? 놀랍게 여겼습니다. 기이하게 여겼습니다. 이제 헬라어 성경에는 놀랍게 여겼다라는 말이 여기 두 가지 종류로 표현이 되는데 아무튼 네. 그래서 여러분 19절 보니까 예수님의 모친인 마리아가 이 모든 말을 듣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다고요? 어떻게 했어요? 네, 마음에 새겼습니다. 예수 탄생의 이야기는 우리의 마음 가장 깊은 곳에 새겨야 하는 소식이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지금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2장 8절부터 20절까지의 내용은 전방위적인 예수 탄생의 소식의 규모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봐라, 예수님의 탄생은 가장 낮은 곳에 전해진다. 온 백성 가장 멀리까지 전해져야 하는 소식이다. 그분의 나심은 저 하늘부터 땅까지 공명을 일으킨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 지극히 낮은 곳까지. 그래서 그 이야기는 바로 우리의 마음 가장 깊은 곳에 새겨지는 이야기다 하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탄생 소식보다 더 큰 이야기는 없다. 그래서 역사를 말할 때 his story, his story, 그의 이야기 표현하죠. 우리는 그저 오늘 벌어지는 역사 사건, 우리 동네 한 이벤트에 관심이 있을지 모르지만 아니다. 그 모든 역사는 이 탄생으로부터 분기점이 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 이전을 역사학자들이 Before Christ BC라고 하고요. 라틴어를 써서 예수님이 오신 다음에 Anno Domini AD라는 표현을 쓰는 거죠. 예수의 탄생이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분기점으로 삼는 거예요. 세상의 왕들이요, 왕이 되면 연호를 바꿉니다. 단종 1년. 왜 그래요? 자기 출생이 중요하다고, 내가 왕이 된 게 중요하다고 달력을 바꾸는 기준을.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알아요. 아니, 인류의 긴 역사 가운데 가장 중요한 사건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 예수님이 오신 이후 역사는 그렇게 양분된다고 우리는 생각하고 믿고 그렇게 역사를 이해하는 거죠. 자, 말씀 마치겠습니다. 올해 한 해도 성탄절이 다가왔습니다. 성탄절의 주인공은 예수 그리스도시죠? 손주들이 아니에요? <laughs> 저 백화점 아닙니다. 네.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가 내 삶에 얼마나 큰 이야기로 남아있는가. 그냥 잠깐 지나가면서 듣고 마는 이야기인가. 네. 선거철 되면 현수막에 벽보에 붙였다가 선거철 끝나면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 이야기. 그게 아니라 예수의 이야기는 여러분 지극히 낮은 곳에, 저 땅끝 가장 먼 곳에 온 백성에게 지극히 높은 하늘에서 지극히 낮은 평화가 필요한 주님의 치유와 회복이 필요한 우리들에게까지, 그리고 내 마음, 내 심령, 내 삶의 가장 깊은 곳에 새겨져서 또 들려지고 또 생각나고 또 전할 수 있는 그런 성탄의 이야기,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들의 삶보다 크신 주인의 이야기로, 왕의 이야기로 우리에게 또 하루 또 1년 그렇게 평생을 남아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광고 한 가지. 내일부터 2층에 있는 예배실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네, 지난 5주 동안 좀 춥고, 네, 구유보단 낫죠, 그래도. 네. <laughs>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담을 잠깐 드리면, 저는 제 평생에 잊을 수 없는 예배가 몇 개 있는데, 몇천 명 앞에서 설교했던 그런 시간이 아니라 저기 일산에 가면 천사의 집이라는 지체장애인들 시설이 있어요. 이제 제가 홍은동에 있을 때 남전도에서 주관해서 한 달에 한 번 이제 예배를 드리러 가는데 부교역자들이 돌아가면서 설교를 해요. 제가 그때가 20대 초중반이었던 것 같은데, 또 어린 마음에 내가 설교할 때 앉은뱅이가 일어나면 어떡하지? <laughs> 네, 그런 대단한 생각을 갖고 설교 준비를 열심히 해서 갔죠. 제가 기억나요. 삭개오 설교 준비해서 갔어요. 근데 갔는데 예배를 드리는데 단 한 사람도 제대로 앉아있는 사람이 없더군요. 단 한 사람도 자기 의지로 자기 몸을 가눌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걸. 저는 예배를 생각하고 목회를 생각할 때 우리 모두가 장애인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우리가 대단해 보이지만 예배 1시간 30분도 집중 못해요. 뭐가 달라요, 우리가? 환경이 바뀌면 예배 수준이 올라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배 환경은 좋으면 좋고 부족해도 괜찮고, 우리가 조금 좋은 시설로 이제 환경이 개선됐습니다만 환경은 환경이고 구유에도 그리스도가 계시면 왕의 보좌고요. 궁전에도 망나니가 앉아있으면 감옥인 겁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 예배 드리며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그 우리의 기도에 또 우리의 간절한 마음에 하나님이 응답하셔서 저희가 계획했던 대로 또 성탄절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돼서 참 좋습니다. 위에 이제 안 춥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과 함께 좋은 시간을 마주해서 감사하고 또 큰 감사로 또 계속해서 기도하고 예배하면 좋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가끔 저희들이 선명한 하나님의 역사를 보지 못하고 그저 눈을 감으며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물을 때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성육신, 성탄의 소식을 지극히 낮은 곳에 가장 먼 곳까지 저 높은 하늘에서부터 낮은 땅까지 그리고 우리의 마음 가장 깊은 곳에 남겨져야 할 가장 큰 이야기입니다. 우주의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이야기를 이 성탄을 맞이하며 저희들의 마음에 더 깊이 그리고 더 강렬하게 각인시키고자 합니다. 주님을 생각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우리의 마음을 준비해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과 이 땅에 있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말로만 예수님을 예배합시다, 그리스도를 예배합시다가 아니라 그들의 심령이 진정 주님을 발견하며 주님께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